22번 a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. 인 범위에 대해서 주어진 그래프는 아래로 위로 볼록한 그래프고 축이라는 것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고 있을 것이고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0을 한번 넣어보면은 0,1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겠지. 그때 0보다 우리가 작거나 같은 어딘가의 영역을 우리가 생각하고자 한다라는 건데 y가 가지는 최소가 마이너스 2래요. 그러면 함수값 1에서 출발해가지고 좀 커졌다가 왼쪽으로 간다 했을 때 좀 커졌다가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어디까지 작아져야 되냐, y값이 마이너스 2가 될 때까지의 경계로 잡아줘야만 y가 가지는 최소 마이너스 2가 성립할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지 뭐. 그죠? 그래서 a 넣었을 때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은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큰 쪽과 작은 쪽 두 개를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0 넣었을 때 1이니까 어떤 양수에 대해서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될 거야. 근데 그것을 선택하면 안 된다는 뜻이겠고 a는 음수로서 y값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곳을 찾아줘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요 함수값이 마이너스 2가 되고 싶다라는 거니까 0은 x의 제곱 플러스 2x 빼기 3, 1, 3, 1의 마이너스. 그래서 x는 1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음수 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3일 수밖에 없다. 이 말이 없어도 음수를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아무튼 최대값이 b라고 알려진 거기 때문에 주어진 범위에서 최대값이란 x가 뭐일 때 마이너스 1일 때를 생각해보자 라는 뜻이 됩니다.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 플러스 1이니까 최대값 2가 튀어나오게 된다라는 거네요. 그래서 b값과 a값을 더하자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.